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어, 언니 이제 가야 돼.
어디? 너무 재밌는데.
우리 K, 우리 K-ICT WEEK로 가야 돼.
그건 당장 가야지.
가자. 안녕하세요. 만들다컴퍼니 앞에 나와 있는데요. 혹시 부스 설명 잠깐 괜찮으실까요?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만들다컴퍼니 그 소프트웨어 제작 회사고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서비스 드릴 상품은 어, 주차 위치 추적에 대한 서비스고요. 만약에 차량을 타고 계시는 여러분이 이제 주차를 하셨을 때 어느 층에 주차를 했는지 기억이 안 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이제 그거를 저희가 해소하기, 해소드리기 위해서 어, 어느 층에 주차했는지까지 위치를 추적해 드리는 서비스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네네.
<laughs>
또나 그리고 운행했던 기록들도 저희가 서비스를 할 예정이어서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재컴퓨터 혹시 어떤 부스인지 말씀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네. 저희는 어, 일반 피씨부터 저렇게 이제 서버, 지피유 서버까지 다 모든 피씨를 만들고 납품하는 이제 업체하고.
모든 피씨를 만들고 납품까지 하신다니 어, 정말 대단한 업체인데요. 대표적인 작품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지금 보시고 계신 거는 이제 쿨러마스터라는 브랜드, 대만 브랜드인데요. 쿨러마스터 대만 브랜드는 일 년에 한두 번씩 이렇게 modding 대회라 그래가지고 이 컴퓨터를 모형으로 이제 만드는 대회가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그 대회에 나갔던 수상 작품이고요. 이 수상 작품을 토대로 양상화를 만들어서 출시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단한 작품을 눈앞에서 보다니 저 진짜 믿을 수가 없는데요. 네, 저희 삼정고등학교 부스 혹시 어떤 부스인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부스 같은 경우에는 삼 학년 일 학기 때 배우는 인공지능과 피지컬 컴퓨팅 시간에 학생들이 스마트팜을 만들어서 전시를 해놨습니다.
아, 혹시 앞에 있는 이 멋진 작품 혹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일단 센서는 총 세 개의 센서가 들어가고 수분 센서 그리고 그다음 조도 센서 들어가가지고 온도나 이산화탄소 농도에 따라서 자동으로 센서들이 돌아갈 수 있고, 그리고 앞에 태블릿을 보시면 태블릿 앞에 그래프로 통해 제대로 자라고 있는지, 그 다음에 자라지 못하면 센서를 조절해가지고 조금 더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 실험을 이렇게 진행하면서 학생들에겐 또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 그 인공지능에 이제 관심이 없었던 학생들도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그리고 학생들이 직접 만들어 보면서 스마트팜이 무엇인지, 그리고 센서의 종류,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해서 조금 이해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멋진 작품이네요.
저희 지금 에듀메타 앞에 나와 있는데요. 혹시 간단하게 부스 소개 가능하실까요?
네, 저희는 지금 메타버스를 활용해서 이 안에 gamification하게 언어 학습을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이 메타버스 안에 탑재해 두었습니다.
아, 혹시 대표적인 거는 어떤 게 있나요?
혹시 듀오링고라고 아실까요?
어, 아니, 처음 들어봤어요.
네, 이거 언어를 교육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 여기에 대한 것을 저희가 조금 보완하고 수정해서 저희 에듀메타 방식으로 조금 개발한 어플리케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피씨 버전으로는 나와 있는데 모바일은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아, 아, 너무 유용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저희 지금 포미트 부스 앞에 나와 있는데요. 혹시 부스 소개 간단하게 가능하실까요?
아, 네, 저희 포미트는요, 어, 발전소를 대상으로 디지털 트윈을 구현해서 서비스를, 서비스와 제품을 제공하는 부산에 위치한 회사입니다.
아, 지금 브이알 체험이 한창 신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혹시 대표적인 기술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보시고 계신 브이알 기술은요, 발전소에 있는 실, 서, 실제 발전소에 있는 설비들을 이제 브이알로 구현해서 교육도 할 수 있고 훈련, 교육 훈련을 할 수 있는 콘텐츠로 만든 기술입니다.
아, 너무 재밌어 보여요.
네.
<laughs>
에이아이 아이씨티 박람회, K-ICT WEEK. 현정이는 어땠어?
어, 난 전공자도 아닌데 체험할 수 있는 즐길거리가 많아서 너무 재밌었어. 언니 어땠어?
<gasps> 경남 최대의 인공지능 박람회를 눈앞에서 한눈에 즐길 수 있으니까 정말 가슴 벅찬 시간이었어. 여러분도
즐기러 오세요.
안녕!